오늘 삶의 자리를 위한 랜선 기도의 주제는 두려움이 틈타는 이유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사 절 말씀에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주님과 동행할 때 염려와 근심이 아닌 감사와 기쁨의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 이 시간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 함께 찬양합시다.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일 전혀 없네. 우리의 모든 간구도 우리의 모든 생각도 우리의 모든 꿈과 모든 소망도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괴로움 바꿀 수 있네. 불가능한 일 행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니 그를 이길 자 아무도 없네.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전능하신 나의 주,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일 전혀 없네. 우리의 모든 간구도 우리의 모든 생각도 우리의 모든 꿈과 모든 소망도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괴로움 바꿀 수 있네. 불가능한 일 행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니 그를 이길 자 아무도 없네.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우리 이 시간 마음을 모아 함께 기도합시다. 주님, 세상은 나 자신을 믿으며 살라고 말합니다. 모든 가능성과 능력이 우리의 내면에서 나온다고 말하며 우리 자신에 대한 과신과 교만을 부추깁니다. 그러나 모든 능력이 주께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 아래서 우리 옛사람이 죽을 때 주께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며 참된 기쁨과 승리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염려와 걱정을 부추기는 세상의 소리가 아닌 우리 영원한 생명 되시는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게 하시고 주께서 허락하시는 참된 능력과 지혜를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 심령을 더욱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우리의 능력 되시는 왕 되시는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믿고 의지하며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날마다 겸손함으로 나가게 하시고 우리 왕 되신 주님을 고백하며 주의 뜻 가운데 주의 말씀을 따르며 살아가는 우리 공동체 되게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청년들 기억하여 주시고 새로운 한 해를 새로운 일을 시작할 때에 날마다 주의 말씀으로 붙들림 받으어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모든 능력이 주께 있음을 고백하오니 하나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서 내 모든 옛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하시고 날마다 죽고 날마다 부활하신 주님과 연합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새로운 생명으로, 새로운 능력으로, 새로운 기쁨과 감사가 충만한 우리 청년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성령 함께하여 주시고 모든 염려와 근심들을 주 앞에 내어 맡기게 하시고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말씀을 의지하며 하나님 더욱더 주님 앞에 감사 기쁨으로 찬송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찬양합니다. 경배합니다. 주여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또 영원한 생명 되시는 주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게 하시고 주의 말씀 붙들며 살아가는 참된 능력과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고 주님 붙잡아 주시며 날마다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오 우리여 하나님 아버지 성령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성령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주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계속해서 우리 청년부 공동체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청년의 때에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그의 영원한 작정과 섭리로 세상 모든 만물을 통치하시며 다스리심을 고백하게 하옵소서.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는 인생이 되지 않게 하시고 미래를 계획하며 준비하되 낙심에 빠지거나 두려움에 넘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삶에 최선을 다하고 우리에게 주어질 미래의 삶을 주께 맡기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생각이 이끄는 삶이 아니라 말씀에 이끌린 바 된 삶을 살아가는 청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공동체를, 우리 청년들 중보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의 주님 아버지 함께 하옵소서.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청년 공동체 기억하여 주시고 정말로 청년의 때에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시며 하나님 우리 청년의 때에 하나님의 영원하신 능력과 은혜를 의지하며 날마다 은혜 받은 자로 영원한 작정과 섭리를 세상 모든 만물 가운데 통치하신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날마다 주님의 다스리심을 구하며 살아가는 내 모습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는 인생 되지 않게 하시고 미래를 계획하며 준비하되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두려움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넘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며 아버지 하나님, 넘어질지라도 그 주님 일으켜 세워주시고 주의 강한 오른팔로 붙잡아 주시고 주의 날개에 오른손을 품어주시사 하나님 주의 은혜 받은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최선을 다하기 소망합니다. 최선을 다하게 하시고 우리의 미래를 주께 맡기며 주 앞에 온전히 올려드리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 생각대로 내 계획대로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인생이 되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주의 뜻이 이끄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본 청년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세워지게 하여 주시며 제 말씀으로 세워지게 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오 주님 감사합니다. 성령 함께 하시고 주님 우리에게 놀라우신 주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성령 주시옵소서. 주님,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영원한 구원자가 되시며 참된 주인이 되십니다. 예수님보다 내 뜻대로 살라는 사탄의 유혹에 넘어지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의 말씀을 의지하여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우리 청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불안과 염려와 근심의 인생이 아닌 감사와 기쁨과 만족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고 청년들의 입술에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 끊이지 않게 하시며 주님의 영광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께 영광의 박수로 올려드리겠습니다.